저랑 오늘 함께할 크레인입니다. 농어촌 센터에 오면은 크레인을 대여할 수 있어요. 저렴한 금액에 이용할 수 있거든요. 크레인 맨 처음 빌려가지고 사용했던 적이 있거든요. <laughs> 진짜 죽을 뻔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무섭습니다. 어떤 장비든 사용할 때는 되게 긴장감 있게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치는 건 내가 다치는 거니까.
날은 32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지만 포크레인을 싣고 논밭을 운전하는 이 순간이 묘하게 행복감을 줍니다.
까는 파노라마처럼.
포크레인 작업보다 더 다급한 일이 생겼습니다.
벌집이 생각보다 커져가지고 역대급이긴 한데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물을 싸서 벌집을 떨어뜨린 다음에 가까이 오는 벌들을 토치로 뒤져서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집을 한 번에 떨어뜨리기 위해 각을 잡고 발사! 마무리는 토치로 쪄 흔적을 지웁니다.
빨리빨리 제거해야 되는데 꿀벌집은 아니고 말벌의 일종인데 나무에다가 집을 짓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클리어! 귀촌한 지 한 3년 정도 됐는데 미뤄둔 일들이 있거든요. 이곳에 저만의 운동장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시작했습니다.
다시 포크레인으로 돌아와 작업을 시작합니다. 포크레인 사고의 9할은 상하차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무조건 안전 제일을 생각하며 작업에 임해야 합니다. 가볍게 바닥 수평과 잡초 제거를 하고 사람심으로 꿈쩍하지 않는 돌덩이도 포크레인으로 손쉽게 옮깁니다. 작업을 하다 보니 벌써 달이 떴네요.
그래서 포크레인 작업하고 운동을 못 갔어요. 오늘은 그냥 집 안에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캐틀벨을 준비하고 캐틀벨 스윙으로 시작하여 고릴라 clean, kettlebell row, kettlebell 점프 스쿼트까지 쉬지 않고 5세트 진행하고, 샌드백 너가 왜 거기서 나와? 서울에서 다녔던 체육관 관장님이 귀촌한다니까 샌드백을 하나 사주셨습니다. 누구의 시선도 간섭도 받지 않고 운동할 수 있는 것이 시골에 사는 맛이겠죠?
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 딱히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안녕.